다음은 944번 악명 높기로 유명한 아주 어려운 문제죠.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한 개가 되기 위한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써있고, 첫 번째 연립부등식은 요거죠. 이거는 인수분해가 돼요. 인수분해가 돼서 x로 묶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해는 0 또는 a제곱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단 a는 0보다 크다라고 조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해가 0보다 작거나 a제곱보다 크거나 a제곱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연립부등식은 이거고, 이것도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요상 복잡하게 생긴 애들은 부등식에서는 대부분 다 인수분해가 돼요. 거의 다. 얘는 얘랑 얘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이값이기 때문에 x는 2a-1보다 크고 2a 플러스 1보다는 작다. 똑같은 2a인데 2a는 양수고 2를 더한 거랑 뺀 것 중에 더한 게 더 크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연립부등식이라는 거는 이 해와 이 해의 교점을 찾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명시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얘와 얘, 얘, 이 셋 간의 관계가 도대체 어떤 위치에 표현되어 있냐라는 거지. 그래서 이 a제곱, 2a-1, 2a 플러스 1, 이 셋의 관계를 따져볼 거예요. 이제부터는. 이 셋 중에 어떤 게 큰지를 알아야 평면상에 표현을 할 거 아니야. 얘보다 작은지 큰지를. 그래서 얘를 하나의 함수로 놓는 거죠. Y는 a제곱 요것이 하나, 또 하나는 y는 2a-1 하나, 또 하나는 y는 2a 플러스 1 하나, 이렇게 놓고 a와 y에 관한 함수로 표현해서 무엇이 가장 큰지 선생님은 알아보려고 해요. A는 아까 양수라고 했고 a를 제곱하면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0,0을 지나는 그래프. 그치? 그 다음에 2a-1과 2a 플러스 1이 어디로 지나는지를 알아야 셋의 대소관계를 알 테니까 일단 얘네 둘부터 교점을 찾아볼게요. A제곱은 2a-1과 같다 라고 놓으면 교점이 찾아지겠죠.
교점이 어디예요? A는 1인 지점에서 두 그래프는 만난다는 얘기지. 얘는 곡선의 2차 함수고 얘는 직선의 1차 함수죠. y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A가 지금 A좌표야. A, X 대신 A. 1인 지점에서 이 직선이 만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얘는 2a 마이너스 1의 그래프. 이 y는 a제곱과 y는 2a-1이 a는 1인 지점에서 서로 접한다. 그러면 이 둘의 대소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죠? A제곱이 항상 2a-1의 이 1차 함수보다는 항상 위에 있으니까 항상 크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서 대소관계 하나가 찾아졌네. A제곱은 2a-1보다 항상 크구나. 언제만 빼고? X가 1일 때만 빼고. X가 1일 때는 어떻게 돼? 두 그래프가 같죠? Y가 같으니까 얘 제곱은 2a-1보다 항상 큰데 언제서? 1에서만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둘의 대소관계를 하나 따져봤고 이번에 요렇게 둘을 따져볼 거예요. 이렇게 둘. 얘도 교점을 찾기 위해서 a제곱은 2a 플러스 1이다 같다고 놓으면 교점이 찾아지겠지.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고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a는 1 뿔마 루트 2가 되죠. 그쵸? 그럼 어디서 겹친다는 거야? 어디서 만난다는 거야? 그렇지. 1 플러스 루트 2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이게 어딘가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지. 이게 이차함수 그래프고 여기서 만날 텐데 이 2a 플러스 1은 얘랑 기울기가 같고 평행하잖아. 기울기가 같고 평행하니까 여기에 y절편 1을 지나게 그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평행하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얘는 2a 플러스 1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면 2a 플러스 1과 a제곱은 누가 더 크죠? 그치. 우리가 문제에 주어진 걸 보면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어요. 단 a는 0보다 크고 루트 2보다 작다라는 단서가 있어. 그러니까 a의 범위가 이미 주어진 거죠. A의 범위가 0에서 루트 2야. 루트 2는 1.414잖아. 그러니까 1.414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a의 범위는 0에서 루트 2까지니까 요 정도까지 범위를 내는 거지. 이 사이에서, 이 범위 사이에서 a제곱과 2a 플러스 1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2a 플러스 1이 더 크지. 얘보다 얘 더 올라와 있잖아. 요거잖아. 요거. 0에서 루트 2 요 사이에서는 얘가 더 얘보다 튀어 올라와 있죠. 위치 관계도 알았어. A제곱은 2a 플러스 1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렇죠? 그럼 이 둘의 관계를 합쳐보면 2-1보다 크고 2a 플러스 1보다 a제곱이 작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럼 이 a 값의 변화에 따라서 이 수직선들의 좌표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찾아야 돼. 이걸 찾기 위해서는 한 칸씩 이동을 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수직선 상에서 이렇게 있을 때 일단 확실한 건 x는 0 이하죠. 0 이하인데 a제곱은 뭔지 몰라. 그 a제곱이 뭔지 모르니까 이 범위에 따라서 찾아주는 거야. 일단 x는 0보다 작다, 이하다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 a제곱을 찾아야 되는데 그때 a는 범위가 어디에 있어야 되냐? 저는 a 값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 거죠. A 값의 범위를 찾아봅시다. 자, 단 a가 요 범위에 있대. 이 범위에 있대요. 이걸 가지고 a 값의 범위를 찾는 거야. 이렇게. 어떤 범위를 먼저 찾냐? 2a-1의 범위를 찾아줄 거예요. 제일 왼쪽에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2a-1을 만들어주는 거야. 단 2라고 주어진 이 조건을 가지고 2a-1의 범위를 찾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a제곱의 범위도 찾아주는 거지. 얘네 둘 간의 사이를 찾아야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일단 a제곱부터 표현을 해볼게. A제곱은 0에서 2 사이죠. A는 양수기 때문에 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나 찾았고요. A제곱 하나 찾았고, 난 뭐 찾아야 된다고? 2a-1의 범위를 찾아야 된댔죠. 그러면은 a에 2를 곱하자.
그 다음에 여기에 2를 빼야겠죠? 루트 8로 표현할게요. 8 이렇게. 그럼 2a의 범위도 나타났어. 두 번째 2a의 범위도 찾아냈어요. 그럼 a제곱 범위도 찾았고 이 단서에서 2a-1의 범위도 찾았으니까 이걸 가지고 또 이걸 표현을 하는 거야 지금. 세 번째 얘도 찾을까요? 2a 플러스 1의 범위는 1이랑 루트 8 플러스 1이 되겠지. 이렇게 1, 2, 3, 세 개의 범위를 다 찾아놨어. 찾아놓고 보니까 2a-1이 제일 왼쪽, 제일 작은데 얘는 기껏해야 마이너스 2를 넘지 않는다는 거죠. 마이너스 1이 최소 지점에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부터는 2a-1을 한 칸씩 옮겨가면서 찾는 거야. 얘가 루트 8은 2점 몇이잖아. 2점 몇에서 2를 빼면 1점 몇이죠. 그럼 2a-1의 범위는 마이너스 1과 1점 몇 사이에 있으니까 이걸 옮겨가면서 이 범위를 계속 찾는 거지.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 여기 어딘가에 2a-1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2a-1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2a-1이 여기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다시 여기로 돌아가면 얘와 얘는 2 차이가 나지. 두 칸 차이. 그러니까 x의 범위는 얘에 따라서 두 칸씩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야. 그러면 2a-1이 여기면 2a 플러스 1은 두 칸을 옮겨진 여기가 되겠지. 얘는 2a-1이 되고 얘는 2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죠. 두 칸씩 이동되는 거. <clears throat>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2a-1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일 때를 먼저 찾는 거야. 첫 번째, 얘가 여기 있을 때 a제곱의 범위를 찾아서 요거를 표현해 줘야 돼요. 됐죠? 양변을 넘기면 플러스 1을 하면 이렇게 되고 a는 2분의 1이 되지. 그때 a제곱의 범위는 0과 4분의 1 사이구나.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찾았네요. X값의 범위를 0과 4분의 1 사이에 있대. A제곱이. 그럼 이 파란색 표시를 마저 할 수 있겠죠. A의 범위가 여기 있을 때 A제곱의 범위는 얘가 되는 거야. 그럼 0과 4분의 1 사이를 찍어줘야 되는데 여기가 되겠죠. 그렇지. 여기가 A제곱의 범위. 이해되고 있어요, 지금? 어디냐면 지금 이걸 찍어주는 거야. 우리는 최종 목적이 얘와 얘의 교집합을 찾아서 정수 개수가 한 개인 걸 찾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0보다 작은 게 나왔고 여기는 a제곱이기 때문에 이 범위 사이에 x값 찾고 이 범위 a제곱의 x값 찾아가지고 둘의 교집합을 찾아야 되는 거야. 이 교집합에서 정수의 개수가 한 개인 걸 찾는 거지. 그래서 얘를 수직선에서 표시한 게 빨간색이고 얘를 수직선에서 표시한 게 파란색이에요. 파란색과 이 빨간색의 교집합에서 정수 개수 한 개를 찾는 거야. 이 파란색이 처음 부등식의 x 해가 되고 빨간색은 두 번째 얘의 해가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하면 만족하는 교집합의 정수 개수가 몇 개가 되죠? 몇 개지? 0하고 1. 하나네. 여기서는 만족하는 정수 개수가 한 개구나. 아, 두 개구나. 0하고 1 두 개죠? 두 개라는 거야. 그럼 두 번째는 이번엔 2a-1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 말고 이번엔 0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지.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2a-1이 0일 때 범위를 생각해보자. 그러면은 2a는 1이고 a는 2분의 1이 되겠네. 그때 a제곱은 4분의 1이죠. 그치? 표시해보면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0 이하였고 그 다음에 2a-1이 0이라면 2a 플러스 1은 두 칸 간 2까지가 두 번째 부등식의 해가 될 거고 그때 a제곱은 4분의 1이니까 이렇게 첫 번째 부등식의 해가 완성될 거야. 그럼 그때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1 한 개죠. 1 한 개. 이때 만족하는 정수 개수는 한 개 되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2a-1이 0과 1 사이에 있다. 그럼 2a는 되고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네. 그때 a제곱은 4분의 1과 1 사이에 있어요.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0, 2하고 그 다음에 2a-1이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 있다고 하고 두 칸 가서 하나 둘 가서 요 사이에 두 번째 부등식의 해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것에 따르면 a제곱은 4분의 1과 1 사이인데 요 사이인데 a제곱은 2a-1보다 아까 항상 크다고 했으니까 2를 제외하고 항상 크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찍히겠지. 이렇게. 이때 부등식을 만족한 정수의 개수는 1과 2, 정수 개수 2개가 되겠네. 그치? 그다음 네 번째. 이번에는 뭐냐? 2a-1이 1이다. 그럼 2a는 2고 a는 1이고 a제곱도 1이죠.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0, 2하고 그 다음에 2a-1이 1이면 두 번째 부등식의 해는 2a-1, 2a 플러스 1 이렇게 해가 되고 그때 a제곱은 1이 돼서 여기서 색칠된 다음에 이렇게 되겠지. 그때 공통된 해는 여기고 만족한 정수는 1은 안 되죠. 두 번째는 빵꾸고 뽕이고 첫 번째는 색칠되어 있으니까 공통된 해가 아니지. 그때 만족한 정수는 2 하나, 정수 개수 1개가 되겠죠. 다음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2a-1이 1과 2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처음에 a제곱의 범위는 최대 2를 넘지 않아야 되잖아. 그래서 a제곱의 범위는 최대 2를 넘지 않아야 되니까 여기는 2가 돼야 돼요. <coughs> 그리고 a의 범위도 루트 2까지였죠? 그래서 얘도 루트 2로 바뀌어야 돼. 그럼 범위가 이제 드디어 제한되면서 끝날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첫 번째는 0을 칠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2a-1과 2 사이니까 여기와 두 칸 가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되고, 그때 a제곱 범위는 1과 2 사이죠. 1과 2 사이. 그리고 a제곱은 2a-1보다 항상 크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찍히겠지. 이때 만족하는 정수 개수는 2하고 3, 정수 개수 2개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정수가 딱 떨어지는 곳에서, A의 범위가 딱 떨어지는 곳에서 정수 개수가 1개가 되지. 2a-1이 0일 때 정수 개수 1개. 그때 A 값은 2분의 1이지. 그 다음 2a-1이 1일 때, 이때 만족하는 정수 개수 1개지. 그때 A 값은 1이죠. 문제에서 이 만족하는 정수 1개가 되는 이때의 A 값의 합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플러스 1 해서 답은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어요.